안녕하세요, 안세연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영상을 찍는데요. 제가 지금 거치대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보이시게 해놨어요. 이런 비즈 같은 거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그리고 이 달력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여기 이런 거 사진 같은 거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그런 건 신경 안 쓰시면 되고요. 오늘은 파우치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제가 이제 거치대를 산 건 아니고 제가 만들었어요. 여러분들 잘 보이시도록. 그래서 제가 원래는 한 손으로 이렇게 거치대를 들고 했었잖아요. 핸드 카메라 들고. 근데 이제 지금 두 손으로도 이렇게 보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파우치 소개를 해볼게요. 제 파우치는 이거고요. 이렇게 생긴 거고요. 이 파우치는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. 제가 저번에 생일이었잖아요. 그래서 생일 선물로 받은 거고, 제가 아까 전에 한번 끊겨가지고 안 끊겼으면 좋겠네요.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화장품이 엄청 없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제가 정리를 안 해놨을 수 있는데, 네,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되게 없죠. 진짜 빨리 끝날 것 같고, 여기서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먼저 좀 안 보이시려나? 이 정도면 되죠? 네. 제가 지금 거치대를 처음 하는 거여가지고. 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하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 끝에는 면봉이에요. 면봉. 이게 틴트가 안 들어가지고 면봉을 담아놨고, 여기는 그냥 머리핀 검정 색깔 3개, 머리핀 3개. 그다음에 여긴 다 립밤인데요. 먼저 이거는 약국에서 저번에 어머니께서 사주신 립밤이고, 이것도 립밤이, 이거는 선물 받은 립밤이고요. 이거는 송서인님하고 교환할 때 받은 거예요. 송서인님하고 세트. 그다음에 이것도 약국. 이렇게 아까 이거 있잖아요. 이거랑 이렇게 같이 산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같이 사가지고 3,000원으로 구입을 한 거예요. 네. 이렇게 넣고 왔고, 이제 옆에 소개해볼게요. 벌써 끝났고, 요거 제가 처음에 샀을 때 이게 뭔지 그냥 방언지 봤더니 이게 저희 엄마께서 이렇게 색 어떤지 이렇게 나는 거라고요. 이게 물티슈라면 엄청 잘 지워져서 제가 저번에 이거 팩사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 해봤거든요. 근데 진짜 잘 지워지더라고요. 이제 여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진짜 더럽죠. 제 틴트가 3개밖에 없어요. 수제 틴트까지 합쳐서. 제가 수제 틴트 이거 공병 만드는 건 올렸을 거예요. 준비물이 4개인 공병 만들기. 이건 영상을 올렸는데 이거 틴트 만들기 하다가 끊겨가지고 다시 못 만드니까 그래가지고 못 올렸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여기 끝에는 먼저 이거는 로션이에요. 이런 공병에, 이런, 이 공병이래. 이런, 이거는, 그 뭐지? 다이소에서 500원 주고 구입을 한 거고요. 이거는 제가 만든 거. 이거 지금 초점이 이건 학교에서 선생님께서, 담임 선생님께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렇게 같이 만들었어요. 여기 잘 보시면, 네, 내가 만든 촉촉한 립밤 보이실 거예요. 촉촉한 립밤. 근데 이게 지금 <laughs> 안 써요, 잘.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틴트냐면 지금 초점이 진짜 안 맞춰지네요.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차가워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핑크 색깔 이가 됐고, 요거는 지금 초점, 초점, 벌써 4분이네요. 빨리빨리 할게요. 이거는 Fresh Orange Extra Luminous Lip Gloss라고 합니다. 1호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들도 많이 갖고 계실 거예요. 이거는 기본의 틴트고요. 제가 이거 원래 주황 색깔 오렌지 살려 했어요. 그런데 이 주황 색깔이 없더라고요. 이거는 유명한 건데 지금 제가 발색을 못 보여드린 점 양해 부탁드려요. 나중에 한 번 더 파우치 소개 올릴 수 있으면 올려서 발색해볼게요. 이거는 덕페이스 러블리 믹스 아쿠아 트윈스 1 주이시 체리고요. 이거 되게 진짜 조금밖에 못 남았어요. 이거 만드느라 했고, 여기 옆에 이거 있잖아요. 하늘 색깔. 지금 못 꺼내가지고 제가 어딜 가야 돼서 빨리빨리 소개할게요. 이거 하늘 색깔은 핸드크림이고, 이건 할머니께서 주신 거고, 요 밑에 거는 거의 다 썼어요. 이건 제 돈으로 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, 이건 제 아빠가 다이소에서 1,000원인가 2,000원으로 구입해서 제가 아직 갖고 있는데, 이거는 한 5번 정도밖에 안 썼어요. 5번이나 6번 정도? 그 다음 제가 이거 틴트, 이것도 이거는 soothing 젤 틴트인데, 이거 제가 잠깐만요. 이거 제가, 이거 뭐지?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이걸로 제가 soothing 젤로 이거 틴트 만드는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끊겼어요. 거의 다 만들어, 거의 이제 이 틴트 넣을 때 거의 다 만들었는데 끊겨가지고 제가 다시 못 찍으니까 그냥 이거는 못 올렸고 공명만 올렸습니다. 나중에 틴트 또 수제 틴트 만들 수 있으면 영상 올리도록 하겠고요. 이거.
네, 이렇게 해서 파우치 소개였고요. 진짜 화장품 조금밖에 없죠. 제가 이제 6학년 정도 되면 조금씩 화장품을 살 거고요. 이렇게 파우치였습니다. 전 이 파우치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이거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이 무늬 그냥 아무것도 안 말했어요. 무늬 뭐 달라고. 근데 친구가 이걸 사와서 진짜 기쁘. 이게 좀 비싸잖아요. 이거 파우치 한 만 얼마라고 했는데 <laughs> 좋네요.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요거 있잖아요. 지금 이게 이거 다이아몬드 페인팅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잖아요. 근데 아직도 다 못 만들었어요. 네. 이렇게 지금 화면. 네, 이렇게 파우치 소개였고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 뿅.